생명의 체험의 넷째 단계, 세 번째. 생명 안에서 왕으로서 다스림. 사 주 오 일. 아침의 누림. 로마서 십이 장 오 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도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며 각 사람이 서로 지체들입니다. 십 절. 형제 사랑으로 서로 뜨겁게 사랑하고 서로 먼저 존경하십시오. 십오 장 칠 절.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들이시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과 같이 여러분도 서로 받아들이십시오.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몸의 생활을 위해 최고의 미덕을 가진 생활을 하는 것에 관한 단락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이런 미덕들을 실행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오직 생명 안에서 왕으로서 다스릴 때에만 몸의 생활을 위해 그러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교회 생활을 점검해 본다면 우리는 거의 모든 면에서 부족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다른 이들이 기뻐할 때 우리는 질투할지도 모릅니다. 또 다른 이들이 슬퍼할 때 그들을 멸시할지도 모릅니다. 기뻐하는 이들과 함께 기뻐하고 슬퍼하는 이들과 함께 슬퍼하는 것은 우리가 신성한 생명의 다스림 아래 있지 않는 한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타고난 생명은 이것을 이룰 수 없습니다. 그러나 신성한 생명의 다스림 아래 있는 생활을 함으로써 우리는 이러한 미덕들이 있는 몸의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몸의 생활이 실질적인 실제로 건축되는 것을 보기 위해서 우리는 생명 안에서 왕으로서 다스려야 하며 실제로 생명 안에서 왕으로서 다스리는 것은 신성한 생명의 다스림 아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읽을 말씀. 하나님의 뜻은 몸의 생활을 얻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은 몸의 생활을 하는 사람의 생활에 관련하여 몇 가지 부가적인 면들을 제시합니다. 우리 스스로는 이런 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신성한 생명의 다스림 아래 살 때에만 이런 종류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권위자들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안배로 세워졌음을 인식함으로 위에 있는 권위자들에게 복종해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며 서로 사랑하는 것 외에는 누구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낮에 행하듯 깨어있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생명 안에서 왕으로서 다스리는 것의 한 가지 결과는 깨어서 경계하고 조심하며 이 시대로 인해 느슨해져서 잠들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체의 정욕을 이루는 것에는 어떤 것도 제공하지 않으며 낮에 행하듯 깨어서 우리의 두 번째 옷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입고 우리의 주관적인 의이신 그분을 살고 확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은 우리가 넘치는 은혜와 의의 선물로 인해 생명 안에서 왕으로서 다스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두 신성한 생명의 다스림 아래 살면서 생명 안에서 왕으로서 다스릴 때 그 결과는 참되고 실질적인 몸의 생활입니다. 우리가 생명 안에서 왕으로서 다스림으로 믿는 이들을 받는 것은 먼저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시는 것에 따른 것이며 그 다음 그리스도께서 받아들이시는 것에 따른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들이시는 방식대로 서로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강한 사람들은 약한 사람들의 약점을 짊어져야 하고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기쁘게 하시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사람들의 비난을 짊어지신 것과 같이 우리 자신의 즐거움을 구하지 않고 형제 자매들을 기쁘게 하여 그들이 건축되게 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님을 따라 서로를 향하여 같은 생각을 갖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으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처럼 한마음 한뜻으로 서로를 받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교회는 사람들을 체포하는 경찰서나 사람들을 심판하는 법원이 아니라 믿는 이들을 양육하는 가정입니다. 부모들은 아이들이 나빠질수록 그들에게 더 많은 양육이 필요함을 알고 있습니다. 교회는 어린아이들을 양육하기 위한 사랑이 가득한 가정입니다. 교회는 또한 병을 고치고 병든 이들을 회복시키는 병원입니다. 마지막으로 교회는 이해력이 부족한 배우지 못한 이들을 가르치고 온전하게 하는 학교입니다. 교회가 집이자 병원이며 학교이기 때문에 동역자들과 장로들은 주님과 하나가 되어 사랑 안에서 다른 이들을 양육하고 치료하고 덮어주고 가르쳐야 합니다. 사랑은 덮어주고 건축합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하기 위해 무엇이 되거나 무언가를 하는 가장 뛰어난 길입니다.